네, 자, 이제 두부 반모 이렇게 넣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땅콩. 땅콩은 이제 이게 15mm인데요. 요 정도 양을 넣으세요. 땅콩 갈아 놓은 거. 그리고 땅콩은 꼭 껍질 벗겨가지고 하셔야 돼요. 왜냐면 껍질 있으면 먹을 때 상당히 불편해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마늘 한쪽이랑 양파 이제 약간 이제 손가락 마디만한 거 하나 요렇게 해서 제가 잘랐어요. 자, 이거 넣어요. 넣고, 그리고 개인 취향이 있지만 청양고추 이제 살짝 넣고 싶은 사람 있고 아이들 있으면 안 넣어도 돼요. 대신 파프리카도 넣어도 되고요. 저희는 이제 오늘 성인분들이 먹을 거니까 약간 5mm 이 정도에서 이렇게 조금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 넣을게요. 물은 15ml 있죠? 요거를 두 테이블 넣을게요. 자, 하나, 둘. 이렇게 넣었고요. 그리고 어제 또 메이플 시럽. 캐나다에서 나무에서 추출한 물이라고, 얘는 개인적으로 빵을 발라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. 어린아이들 좋고, 그리고 칼로리도 낮기 때문에 상당히 집에 냉장고에 있으면 항시 무얼 음식을 만들어 먹을 때 항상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세 테이블 넣었어요. 19mm예요.